2020 시산맥 겨울호 나침판 김혜천. 담쟁이가 벽을 덮을 모략으로 도톰한 잎새를 부풀린다. 모호한 경계 틈새로 촉수를 뻗는다. 기성의 담론과 새시대 혁신 사이 벌어진 틈새로 불온한 의도가 손을 내민다. 의도부터가 기망을 바탕으로 한 초록 나침판. 흔들리고 가리고 흔들리고 가리고. 유사가 판치는 소음의 시대. 나침판은 언제나 정북을 가리키고 있어야 한다고 믿고 살아온 사람들의 현기증 사이로 확성기를 켠다. 전류의 미세한 파장으로 잠시 빠르게 좌우로 흔들리는 나침판. 거짓은 또 다른 거짓으로 변이되고 암각을 모사하여 마을의 벽화를 그린다. 서로를 겨냥한 색채가 화려하다. 자서전을 대필하게 할 날이 오기도 전 서로를 줄줄 흘리는 기성과 혁신들 한 봉지에 담겨 온통 물러터진다. 팩트는 편집 가공되고 균열을 견디지 못한 벽은 스스로 무너져 내린다.